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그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계엄 사과에 관련해서 어, 그것은 선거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라고 그냥 직격탄을 날려버렸습니다. 지금 어, 이철우 지금 경북지사가 암투병 중에 지금 건강이 회복돼 가지고 지금 다시 그 연임을 지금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지금 그 한 에스비에스 어, 인터뷰에 나와서 음, 한 얘기인데요. 어, 지금 뭐 윤석열 전 대통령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윤 어게인은 어떻게 해야 되냐, 윤 네버 뭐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렇게 그 질문을 받았는데요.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재판받는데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드리고 해야지 칼로 무 자르듯이 자를 수 있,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지금 현재 이, 이 부분에 관련해서 어, 우리 당 내부에서 어, 이렇게 소란이 일어나고 자꾸 파별이 생기면 망한다. 어, 그리고 어, 장동혁 대표한테 음, 안에서 자꾸 헛소리하는 사람들 다 잘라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 못 자르고 있다고 하더라. 어, 말 그대로 지금 현재 한동훈 계를 잘라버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로 당 내분과 지금 자유우파의 결집을 방해하는 이런 세력들 우리가 철저하게 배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지금 뭐 이철우 지금 경북지사 어, 어, 건강도, 건강도 어, 회복되시고 정말 어, 적절한 시기에 에, 아주 좋은 말씀하셨습니다. 맞습니다. 뭐 계엄 사과는 이미 우리가 대선에 졌기 때문에 국민의 심판을 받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또 그것을 발판 삼아서 이기려고 해야지 자꾸 지려고 하는 그런 그 비굴하고 어, 그 맥없는 소리만 했, 해야 되겠습니까? 우리는 이제 이 아픔을 딛고 어, 이겨내고 우리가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음, 그런 결집력을 어, 보여야 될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철우 경기, 아, 경북도지사 어, 건강을 회복되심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